Ready, set, go for gold. Chase it till we own it. Living in the moment. Ready, set, go for gold. Tonight. Ready, set, go for gold. Tonight.
오늘 사실 이 콜롬보 라인 같은 경우는 정말 저희가 물량 확보가 너무 어려워서 가져오기 진짜 힘들었던 그 귀한 상품인데 블랙 오늘 물량 많지는 않습니다. 이거 참고하시고 들어오시고요. 네.
방송할 때마다 제일 인기 많았던 컬러가 또 이 블루였기 때문에 오늘도 어렵게 물량 확보한 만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
음,
매진도 많이 나왔었거든요.
네. 저희가 새로 출시한 민트 컬러까지 반응이 되게 뜨거웠거든요. 약간 에메랄드빛이 살짝 감돌죠.